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멘티미터라는 도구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우선 크롬을 여시고 멘티미터를 검색해 볼게요. 한글로. 영어로 검색하셔도 되고요. 한글로 검색하셔도 됩니다. 제일 위에 멘티미터라는 제목의 웹페이지가 검색이 돼요. 클릭하고 들어갈게요. 이 멘티미터는 프레젠테이션을 쉽게 만들 수 있고 설문조사, 퀴즈, 그리고 word cloud를 통해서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도구입니다. 그래서 뭐 구글 폼이나 여러 설문조사 도구가 있고 또 프레젠테이션 만드는 또 도구 따로 있고 뭐 이렇게 따로따로 사용하지 않아도 이 멘티미터 하나를 가지고 이렇게 활용할 수 있다라는 그 장점이 있는데 이 멘티미터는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이 word cloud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특장점이 되겠고요. 오늘은 이 word cloud 만드는 법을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7개 가지 무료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무료로 사용하는 데는 무리가 없고요. 가입은 구글 계정으로 가입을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다른 계정을 또 만드셔도 되지만 구글 계정으로 가입이 한 번에 가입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 위에 있는 Sign up 클릭할게요. Sign up으로 들어가시면 구글 계정 선택해서 한 번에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저는 이미 가입이 된 상태고요. 자, 여기서 New Presentation을 선택해서 만드시는 건데요. 왼쪽에 보시면 template이 있고 tutorial이 있어요. Template을 선택하시면 다른 사용자들이 만들어 놓은 이 template이 있습니다. Tutorial을 선택해서 New Presentation으로 또 들어가실 수도 있어요. 아니면 아까 초기 화면에서 New Presentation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만들고자 하는 어떤 퀴즈를 만들 건지 아니면 word cloud를 할 건지 설문조사를 할 건지 프레젠테이션을 만들 건지 여기다 주제를 입력하시면 되거든요. 그런데 주제를 나중에 입력하고 싶다. 지금 바로 떠오르지 않는다. 정해지지 않았다. 자, 그러면 그냥 임시로 아무거나 입력하고 Create Presentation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화면이 보이죠? 그래서 왼쪽에 지금 슬라이드가 주어졌고 여기에 내가 만들고자 하는 슬라이드를 만드시면 되는데 오른쪽에서 어떤 타입으로 만들 건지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꺽쇠를 클릭해 보시면 굉장히 많죠. Multiple choice, word cloud, open-ended, 뭐 스케일, 랭킹, Q&A 그리고 여기 퀴즈 유형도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우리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word cloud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자, word cloud. 멘티미터의 가장 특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Word cloud. 자, 여기서 우리가 입력을 해야 되는 것은 어떤 질문을 할 것인가. 자, word cloud 부분에 클릭하시고 질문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계절은? 자, 그러면 4개 중에 하나가 되겠죠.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 몇 개의 답을 할 수 있도록 할 건지 참가자가 지금 3개로 되어 있는데 그냥 4개 다 하겠습니다. 요거는 뭐 밑에 꺽쇠 클릭하시면 이제 숫자를 뭐 2개 하나 숫자를 줄이는 거고요. 이렇게 저는 4개 답을 할 수 있도록 선택을 하고 여기 이미지라고 되어 있는데 이미지라고 되어 있는 것은 여기다 사진을 입력할 수 있어요. 사진이나 동영상을 그냥 생략하고 밑에 보시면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 참여, 복수 참여가 가능하도록 할 거면 요거를 열어두시는 건데요. 저는 그냥 닫아두겠습니다. 슬라이드를 하나 더 만들고 싶다. 자, 그럼 왼쪽에 New Slide를 클릭합니다. New Slide 클릭해서 꼭 워드 클라우드가 아니어도 다른 타입의 슬라이드를 만드실 수가 있는데 word cloud를 다시 선택하고 다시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자, 그리고 이제 질문, 오른쪽에서 다시 질문을 입력할 건데 이번에는 내가 가고 싶은 해외여행지는 뭐 이렇게 하고, 자, 밑에 답을 3개 에서 이번에는 늘려볼까요? 4개로 하고 이번에는 이미지도 한번 삽입해 보겠습니다. 이미지 부분 클릭하시고 여기 멘티미터에 있는 사진을 한번 불러올게요. 여기 여행하는 것 같은 사진을 삽입하겠습니다. 선택하고 Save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Save. 슬라이드에 사진이 삽입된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아까처럼 마찬가지로 이 상태로 두고 복수 참여가 가능하도록 할 건지 선택하시고 Share 누르시고 링크 공유 또는 QR코드로 공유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QR코드를 다운로드 받아서 공유를 받았을 때 오는 걸 어려워하실 수가 있거든요. 링크를 공유해 주시는 것이 아마 더 편하실 거예요. 자, 링크로 지금 링크 공유해 드렸고 참가자들은 가입이나 로그인을 하지 않아도 그냥 공유된 링크를 통해서 여기다 답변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칸칸이 터치를 하게 되면 답변을 입력할 수가 있고 여름, 가을 뭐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한 다음에 아래 Submit를 눌러서 답변을 제출하면 됩니다. 이 word cloud는 실시간으로 지금 참가자들이 답을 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어떻게 시작을 하시냐면 오른쪽 위에 Present를 클릭합니다. Present를 클릭하고 참가자들이 답을 쓰는 것을 실시간으로 보실 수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 봄이 가장 큰데 봄이 가장 큰 이유는 여러 명이, 그러니까 가장 많은 사람이 답을 한 글씨가 이제 크게 여기에 기록이 됩니다. 참가자들이 이렇게 답을 했는데 글씨가 다 똑같잖아요. 이거는 같은 답을 한 사람이 없다. <laughs> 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만약에 다음 또 슬라이드가 있다. 그러면은 우리가 방향키로 다음 키로 눌러주시면 되고요. 마우스로 하실 때는 이 마우스를 움직여 보시면 하단에 이렇게 조작 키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방향키 이용해서 이전 슬라이드로 가실 수도 있고 또는 다음 슬라이드로 옮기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마우스를 이렇게 움직였을 때 X 표시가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요거 클릭하셔서 화면을 닫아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ESC 키보드에서 ESC를 눌러주시면 슬라이드 보기를 멈출 수가 있어요. 이제 X 클릭해서 슬라이드 보기를 멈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클릭하시고 다시 편집 화면이 왔어요. 이제 View Results를 누르게 되면 이제 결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참가자 수 그리고 응답 내용 이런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Manage Results를 누르게 되면 리셋이 돼요. 질문은 두고 이제 답이 사라지기 때문에 다시 또 설문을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걸 삭제하고 싶다. 자, 그러면 선택하시고 슬라이드 선택하시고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시면 이 슬라이드만 삭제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슬라이드가 하나 남았을 때는 삭제가 되지 않습니다. 남은 슬라이드에 마우스를 가져가도 삭제 버튼이 활성화되지 않습니다. 자, 그럼 이건 어디서 삭제하나요? 이 초기 화면으로 다시 나가서 보시면 여기 아까 우리가 11이라고 임시로 적고 들어왔었잖아요. 여기서 오른쪽 끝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는데 더보기 클릭하시고 맨 밑에 삭제를 해서 프레젠테이션 자체를 삭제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만들고 나서 이름을 정하고 싶어. 자, 그러면 rename, 이름을 정하고 싶어. rename을 클릭하시면 아까 11이라고 적었던 이 프레젠테이션의 주제를 정할 수가 있어요. 나의 버킷리스트 이렇게 하고 rename 클릭해 주시면 명칭이 바뀌게 됩니다. 모임이나 강의의 몰입도를 높일 수 있는 멘티미터, 그 중에서도 워드 클라우드 기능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